얘들아! 체육하자! 자, 우리 친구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체육 선생님이랑 씩씩하게 인사해요. 자, 우리 손 뱉고 안녕하세요. 선생님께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우리 오늘은 체육 선생님이랑 신나는 태권 체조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태권 체조를 배우기 전에 체육 선생님이랑 지난번에 했던 태권도 영상을 보고 오면 더 재밌고 신나게 따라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 태권 체조 하기 전에 우리 먼저 두 가지 동작부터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우리 첫 번째 동작은 우리 태권도 할 때는 주먹 지르기 할 때 손 옆에 두는 거 기억하지요? 자, 손을 옆에 두고 아래 막기. 여기 손부터 아래 막기. 그 다음은 허리 있는 손으로 몸통 막기. 그 다음에 또 허리 있는 손으로 얼굴 막기. 허리 있는 손부터 태권도. 한 번 더. 아래 막기, 몸통 막기, 얼굴 막기, 태권도. 엄청 쉽지요? 우리 이어서 한 번 더 해볼 거예요. 자, 우리 손 허리 한 상태에서 시작. 아래 막기, 몸통 막기, 얼굴 막기, 태권도. 좀 더 빠르게. 아래 막기, 몸통 막기, 얼굴 막기. 뭐라고요? 오케이, 태권도. 이게 첫 번째 동작입니다. 이거 잘 기억한 다음에 이번엔 두 번째 동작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자, 두 번째 동작은 옆으로 옆으로 이동하면서 할 거예요. 자, 치우 선생님 보세요. 다리를 옆으로 벌려서 아까랑 똑같아요. 아래 막기, 아래 막기. 허리 있는 손으로 주먹 지르고, 우리 발차기 할 때는 뒤에 있는 발이 앞으로 나간다 그랬어요. 뒤에 있는 발 발차기 하고 내려놓고 허리 있는 손 주먹. 다시 반대로 아래 막기, 허리 있는 손 주먹, 뒤에 있는 발 발차기, 허리 있는 손 주먹. 조금 어려워요? 좋아서 그러면 한 번 더 다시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으로 이동하면서 아래 막기, 주먹 찌르기, 발차기 하고 주먹. 다시 뒤로 돌아서 아래 막기, 주먹 찌르기, 발차기, 주먹. 여기까지 성공했어요? 오케이, 우리 이것만 잘 기억하면 우리 재미있게 태권 체조를 쉽게 따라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체육 선생님이랑 노래 맞춰서 태권 체조하러 출발! 자, 체육 선생님이랑 같이 신나는 태권 체조 시작하겠습니다. 자, 잘 따라해야 돼요. 시작! 주먹, 주먹, 허리, 아래 막기, 몸통 막기, 얼굴 막기, 태권도 첫 번째 동작이에요. 막기, 몸통, 막기, 얼굴, 막기, 태권도. 자, 발차기 준비. 하나, 하나, 옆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나쁜 일, 슬픈 일, 힘든 일은 다 잊고 좋은 일, 기쁜 일, 행복한 일들만 생길 거야.
자, 준비. 자, 자, 주먹, 주먹, 허리, 아래, 막기, 몸통, 막기, 얼굴, 막기, 태권도. 아래, 막기, 몸통, 막기, 얼굴, 막기, 태권도. 자, 발차기. 하나, 하나, 둘, 셋, 넷.
나쁜 일, 슬픈 일, 힘든 일은 다 잊고 좋은 일, 기쁜 일, 행복한 일들만 생길 거야.
하나, 둘, 셋, 넷. 점프. 자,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도 목소리 내면서 같이 따라해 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잘할 수 있겠죠? 자, 큰 목소리로 해줘야 돼. 자, 자, 주먹, 주먹. 자, 아래, 막기, 몸통, 막기, 얼굴, 막기, 태권도. 우리 친구들 목소리 들려주세요. 몸통, 막기, 얼굴, 막기. 뭐라고? 태권도! 발차기! 하! 하!
나쁜 일, 슬픈 일, 힘든 일은 다 잊고 좋은 일, 기쁜 일, 행복한 일들만 생길 거야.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점프! 주먹, 아래, 막기, 몸통, 막기, 얼굴, 막기. 뭐라고? 태권도! 아래, 막기, 몸통, 막기, 얼굴. 한 번 더! 태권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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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주먹, 주먹. 한 번 더. 자, 자, 주먹, 주먹. 힘 모았다가 태권도, 태권도! 자, 오늘 치호 선생님이랑 우리 재밌게 태권체조 배워봤지요? 우리 이제 이 노래가 나오면 치호 선생님이랑 배운 태권도 동작 기억해서 재밌게 따라하며 우리 더 튼튼하고 신나는 체조를 할 수 있을 겁니다. 우리 다음번에 또 다시 만나요. 그때까지 열심히 운동해야 됩니다. 알겠죠? 자, 우리 친구들 안녕!